국장이고요. 25년 2월 25일 하락장 속 단기급등 종목은요. 자, 바로 STP입니다. 리스크 hedging을 위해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데요. 쉽고 짧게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 상승 단서는 아직 끝나지 않은 상승 추세입니다. 1월 초 제일 위쪽 매물대 부근까지 엄청난 반등이 나오다가 저항을 맞고 내려왔음에도요. 해당 매물대죠. 이 90원 부근 지지를 정확하게 받아주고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도 꾸준한 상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이 상승 추세에 강력한 뒷받침을 해주는 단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때 있죠. 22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큰 하락이 쭉 이어졌을 때에도 정확하게 아래 꼬리는요. 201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상승 추세를 뒷받침해주기 위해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인데요. 바로 거래량입니다. 자, 이 거래량 또한 아주 활발하게 꾸준하게 터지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이 STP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코인인 거죠. 자, 이러한 확실한 상승 단서들을 기반으로요. 지금 같은 개미털기 시즌 있죠. 자, 이런 시즌에서도 급등 수익으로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지난 조정장에서의 실수를 이번만큼은 절대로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